어둠의 세력 다섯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옛날 유대민족이 남북으로 나눠졌지요. 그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경건하고 어, 기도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근데 여호사밧 왕의 아들 태자와 아합 왕의 딸 공주와 혼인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평화를 유지하고 같은 민족이 화목해서 잘 지내기를 바랬습니다. 또 국제평화 상호협력해서 공동번영이란 그런 정치 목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대로 하지 않고 이세벨, 아합 왕의 왕비가 이세벨이죠. 그 딸 아달랴, 아달랴를 여호사밧이 데리고 간 것입니다. 근데 이십 년이 세월이 지난 후에 이 사탄의 도구가 된 그 아달랴, 음? 그러니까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크게 성공했지요. 유대 나라의 육 대 왕인 여호사밧 왕이 잘못 판단해가지고 자기들은 뭐 즐겁고 기쁘고 뭐 행복을 느끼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달라요. 그래서 다윗 혈통을 다 죽이고 어, 자기가 참 여왕이 됐습니다. 여왕이 됐다가 또 그 왕의 어머니가 됐다가 나중에는 여왕이 됐죠. 전국에 김일성 우상화 시키듯이 김정일이 우상화 시키듯이 자기 어머니 이세벨이 두로와 시돈에서 가져온 신 바알신 숭배케 하고 아스다롯 신을 숭배케 했습니다. 에, 우리 하나님이 내신 이 가정은 에, 하나님의 목적대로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시집도 가고 장가도 가고 하는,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호람이 에, 철이 없었지요. 그러니까 뭐 아버지 부왕이 그렇게 하라니까 뭐 그렇게 결혼하고 했는데 결국은 어둠의 세력 사탄의 그 종으로 음, 쓰임 받았어요. 자기 형제 여섯 명을 살해했어요. 역대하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그런 기록이 있어요. 또 오 절에 보면 아합의 딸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라. 음? 여호람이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가지고 거기에 사람들이 참 우상을 섬, 음란한 듯 우상을 섬기게 하고 또 그래서 이렇게 악을 행할 때 엘리야 선지자가 십사 절에 말하기를 예언하기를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와 네 자녀들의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재앙으로 치리라 그랬어요. 큰 재앙을 내리라. 그러니까 십오 절에 보면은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그런 예언을 했습니다. 그대로 됐어요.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와서 왕궁의 모든 재물을 탈취하고 그 아들들 아내들 다 탈취해 갔습니다. 이 년 만에 그 창자가 내, 내려앉아가 나와가지고서 어, 죽었습니다. 참 이렇게 여호람이 비참한 인생을 걸어갔습니다. 지금 한국에도 보면은 또 브네셀라든지 참 이 어둠의 세력들이 점령해서 부정투표도 하고 참 사탄의 도구로 악행을 저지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안이 열리면은 그게 보여요. 이게 무슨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인데 앞으로 우박으로든지 홍수든지 불로 심판, 지진이든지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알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이 아나무인격이에요. 그래서 그 얼마 전에 참 순교, 순국당한 그 찰리 커크 있죠. 음? 예, 이 배후의 살인자 배후가 누군지 압니까? 한국입니까? 중국입니까? 음? 누굽니까? 사탄이란 말입니다. 어둠의 세력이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참 위해서 헌신하고 일하고 애국하고 생명을 걸고 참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희생 봉사하는 이런 사람들인 반면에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참 악한 자를 그대로 두시는 거예요. 그대로. 왜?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벽에 벨사살 왕 때에 바빌론 마지막 왕 그 벽에 손이 나타나서 그랬잖아요. 글이, 글이, 글이 나타났어요. 그게 뭐냐? 저울질 해보니까 이제 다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악이 차기까지 하나님이 두시는 거예요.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참 가정을 잘못 이루고 또 허용하고 하면은 이렇게 비참한 이 결과를 이렇게 나타나듯이 무서운 역사적 사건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어 우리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을 저 보실 때 하나님은 뭐 전지전능하신 무소부지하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역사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복 주시고 심판하시고 재앙을 내리시고 죽이고 살리고 그 역사를 성경에서 우리가 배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라 하는 것이 존재의 목적을 깨달으라. 이게 성경에는 우연히 내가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짐승같이 벌레같이 곤충같이 있다가 없어진 하루살같이 그런 게 아니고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육체도 있고 정신도 있고 영혼이 있어요. 영원한 존재입니다. 영생하는 존재입니다. 이 땅에 밤에 한 경점 같다고 했어요. 칠십이호 간 거는 팔십이라도 제가 이제 팔십칠 세가 돼 있는데 에, 하루같이 지났어요. 서른일곱 살 때 미국 와가지고 오십 년의 세월이 지나서 이제 팔십팔이 되는 거예요. 음? 예, 이게 십이월 달 되면 팔십팔 세 됩니다. 이 인생이 참, 에, 밤이 한 경점같이 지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내 자신이 왜 이 세상에 났는가, 왜 존재하는가, 죽은 후에는 어떻게 되는가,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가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시편 사십구 편 끝에 사람이 존귀하지만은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짐승같이 무지하고 깨닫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고 부정부패하고 짧은 생인데, 예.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멸망하는 짐승같이 심판받아 멸망하는 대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 하와를 창조하시고 말씀하시기를 온 인류에게, 온 인류에게 대표적인 아담 하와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그랬어요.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어요. 음? 그 하나님이 이 인간에게 주신 mandate란 말, 사명이란 말, 하여야 할 일이 다스리는 것이요. 정복하고 다스리고, 이 다스리는 것이 뭡니까? govern이에요, govern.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성령으로 다스려 주신 것이 내 마음의 천국이고 가정 천국, 교회 천국, 영원한 천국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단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 생명을 주셔서 오늘까지 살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들에게 분부한 것 가르친 것을 지켜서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고 했어요. 가르치라고 말이에요. 지키게 하라고 말이에요. 이 사명에서 예, 커크죠. 찰리 커크도 그 사명하다 갔습니다. 순교자들이 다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음? 그 성경은 에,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만들고, 음? 이것은 무시무시한 그 사탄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그런 것을 지난번에 네 번째도 말씀드렸지요. 이 세상에 거짓 종교, 거짓 기독교, 이 개혁주의자들이 외친 말은 거짓이란 말입니다. Rome Catholic을 자꾸 언급하는 것은 지금도 사탄이 Rome Catholic을 이용해가지고 그게 쓰임 받아가지고 무시무시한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다 일으켰죠. 누가? 누가 일으켰어요? 예수회입니다. 예수회는 Rome Catholic, 음, 바티칸의 특공대입니다. 음. 그분들이 일 차, 이 차 대전 일으켰어요. 그래서 이 Rome Catholic은 제이 계명 전도지 보니까 그 천주교에 나오는 그 천주교 이 계명은 없어요. 이 계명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대로 넣었다 뺐다 합니다. 우상 숭배하는 것이요. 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요. 마리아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비를 베풀으셔서 이렇게 예수님께 얘기한다 해서 마리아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이 거짓 교리입니다. 사람들이 만든 겁니다. 연옥이, 연옥이 또 거짓말이에요. 성경에 그런 게 없습니다. 고행해서 무릎이 낙타 무릎같이 되도록 아무리 아무리 해도 루트의 마음에는 그 평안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그 말씀, 하박국에 있는 말씀대로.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제 깨우친 운동을 한 것이 Reformation 운동입니다. 음? 미사 사상, 이것도 말씀대로 이건 거짓말입니다. 화체설, 거짓교리입니다. 어, 미사, 어, 다 들 때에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게 있죠. 그런 화체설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땅에 오셔가지고 피, 다시 죽으셔서 피가 되고 또 살이 되게 한다고요. 그것이 이제 믿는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건강센터 할 때에 어느 그 건강센터 멤버 내가 픽업한 내 오른편에 타는데 그 로렌 하이, 음, 로렌 하이스 쭉 가는데 손을 가지고 머리 또 옆에 옆에 가슴 대고 이래. 아, 왜 그러십니까? 저게 성당이 있는데 저게 성체가 있단 말이에요. 성체, 예수님의 몸, 예수님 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건하게 지나요. 다 이거 거짓말입니다. 예. 종교재판 만들어가지고 교황청이 죄 없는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죽이고 교황청이 그랬어요. 그 예 하나 들면 유그노 학살 사건이 있죠. 무시무시한 학, 학살 사건이 있었어요. 음? 이런 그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는, 예, 그런 무시무시한 어둠의 세력들을 우리가, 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달랴, 음? 어, 아달랴, 음? 그 다윗 왕국을 멸망시키려고 했어요. 음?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보면은 아합 왕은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동되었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이세벨 왕후에게 충동이 됐다 그랬어요. 유다 왕실은 아합 가문의 딸 아달랴가 왕태후로 이십 년 만에 실권을 잡아가지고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성공했죠. 결혼을 잘 못하면 그 가정이 나라고 나라가 망합니다. 그래서 사십육 세에 이제 죽었고 제사장 여호야다와 백부장들과 그 군사들의 충성으로, 예, 또 아달랴를 제거했어요. 없애버렸어요. 그 요아스를 왕으로 세웠지요. 다윗 왕통을 계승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기도하는 자요 경건한 참 하나님이 경외하는 왕이었지만은 정치적 목적으로 자부를 우상숭배하는 자부를 이렇게 포용하고 그 다 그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결혼 제도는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솔로몬도 그러다 망했잖아요. 정, 그런 정책을 썼잖아요. 지금도 무서운 악한 세력 사탄의 배후에서 사상적으로 음, 무장된 자유주의 신학, 또 인본주의적 기독교 이단들, 음, 친북 친중 그 교수들, 신학자들, 음, 이런 사람들이 나를 망치는 거예요. 왜냐? 왜 그렇게 나가느냐 하니까 그것은 날 때부터 디엔에이가 염소란 말입니다. 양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왼편에 있는 자, 오른편에 있는 자 그랬잖아요. 음? 예수님 우편에 십자가 달린 그분은 택한 백성이요. 예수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랬어요. 믿었어요. 보았어요. 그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거짓말 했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예, 무시무시한 어둠의 세력들이 과거에 일 차 대전 일으키고 이 차 대전을 일으켜서 어, 일천만 명이 죽었어요. 일 차 대전 때 이천만 명이 부상당했어요. 예. 누가 그랬습니까? 어둠의 세력들이 예수회를 이용해서, 음? 사탄과 바티칸을, 음? 이렇게 합해가지고 그랬단 말입니다. 음? 글쎄 알버트 어, 책 삼 권 십육, 구 페이지에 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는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바티칸이 프로테스탄트 미워하고 민주주의 미워합니다. 음? 그래서 아브라함 링컨도 죽였고 또 케네디도 죽이고, 음? 무시무시한 이 참 살상을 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도, 지금도 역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 시대를 우리가 잘 분별해서 내가 어디에 서야 될 것인가, 음? 어두움의 편이냐, 가룟 유다, 유다가 간 버림받은 사람들이 그런 길로 가느냐, 진리의 길, 공의의 길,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진정한 영적 자유를 위해서, 음? 참된 공의와 진리가 다스리는 그런 사회 가정이 되기 위해서 우리 이 원수 악한 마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광명한 천사같이 나타나는 것이요. 목사들 보십시오. 신학 교수, 또 풀, 풀러 신학교 교수했던 그런 분 보십시오. 어둠의 세력들입니다. 음? 어둠. 또 한동훈 보십시오. 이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게 했, 했잖아요. 배반자요. 예? 무서운 악한 세력들이 국회의원, 또 헐리우드, 문화, 또 동성애 찬동, 가정을 파괴시키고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 전 세계를 덮어버렸어요. 베네수엘라 보십시오. 무시무시합니다. 예. 이게 배후의 어둠의 세력, 사탄의 역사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이 시대에 내가 어느 편에 서느냐, 진리 편이냐 거짓 편이냐, 영원한 생명을 얻는 영생 얻는 그 길이냐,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길이냐, 중간이 없어요. 한국의 많은 목사님들이 지금 대한민국이 적화가 돼 있어요. 적화. 팔십 퍼센트 적화가 됐다고 그랬어요. 이때에 하나님의 종들이 이 자유주의와 신비주의와 또 행복추구주의와 인본주의와 이 기독교의 진정한 길이 아닌 음, 넓은 길로 가는 그, 그 사람들로 인해서 말 안 해요. 네. 정치와 종교가 분리됐다. 그게 아닙니다. 정치력, 정치는 종교를, 교회를 돕고 교회는 정치를 돕고 서로 돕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라가 좌편향으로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에, 공산화되고 이러면은 어떡하겠어요? 예, 어떡하겠어요? 그때는 울어도 통곡해도 안 됩니다. 월남 보십시오. 여기도 리즈월드 삼백 명, 사백 명 이렇게 이사 와서 살아요. 예. 그래서 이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매주 오후 두 시에, 주일 오후 두 시에 클럽하우스 쓰리, 룸 파이브 예약을 해놨어요. 그들이 와서, 어, 스토리텔링 클럽 해가지고 노래하고 애국가하고 민요하고 이제 복음을 이제 심는 그런 운동을 이제 시월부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어두운 세대를 바로 깨닫고, 어, 우리가 기도로 무장하고 또 육십 년 동안 교회를 빌려주지 않던 그 Lutheran Church가 이제 이정현 목사님 목회하시는 리즈월드 사랑교회에서 빌려줬어요. 매일 새벽에 월요일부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일날 예배, 수요일날 예배. 그래서 하나님 이것도 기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이 삼천 명 우리 한국 분들이 나이가 많아도 음? 다섯 시 일어나서 준비하고 여섯 시부터 시작하는 새벽기도 와서 울부짖고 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울부짖고 또 우리가 헌금할 때도 내가 매월 전에 많이 보내다가 매월 이십 불씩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내요. 그럼 일천만 명이 가면 한 달에 이억 달러가 생기잖아요. 이억 달러.
예, 작지만은 심으면 거둬요. 그런 마음으로 복음의 씨를 우리가 심고, 오병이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오천 명 먹고 열두 광주리 남은 이 법칙, 하나님의 삼육구 숫자의 법칙과 같이 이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도록 말씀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기쁨도 충만하고 위로도 충만하는 이 길을 갖도록 항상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 주의 말씀을 시편 백십구 편 그랬죠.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어요. 경남 김해군 생이면 생기 무측산 밑에 내가 자랐어요. 논두렁에는요, 앞에는 무측산이요, 뒤에도 산이고 캄캄할 때가 있어요. 검은 밤에 건너 마을에 가면 앞이 안 보여. 그때는 호롱불, 호롱불 있죠. 뭐, 뭐 헤드라이트, 뭐 전등 그게 없었어요. 뭐 전기도 없고 라디오도 없고 티비도 없고 자동차도 없고 자전거도 없고 시골 맨발 벗고 학교 다니고, 그때 캄캄한 논두렁에 갈 때 빛이 호롱불이 앞에 딱 가면 가요. 집으로 가요. 내가 하나님 나라, 영원한 나라에 갈 때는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에 빛이 비치는 대로 주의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묵묵히 따라가면은 광명한 영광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두움 세력 이렇게 다섯 번째 또 생각했습니다. 다음에 또 어둠의 세력에 대한 말씀을 또 증거하겠습니다.